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 개봉 및 리뷰할 제품은 네, 주연테크에서 보내준 캐리 에어 미니입니다. 주연테크에서 캐리 시리즈를 엄청 만들고 있죠. 캐리북부터 해갖고 배터리, 충전기, 그리고 뭐 외장 모니터 이런 것까지 엄청난 캐리 시리즈 만들다 못해 예, 공기청정기까지 이렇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보고 리뷰하고 가지라고 주신 제품이에요. 한번 개봉기부터 어떻게 공기청정기는 잘 동작을 하는지 리뷰까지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이렇게 오픈을 하면은 네, 본체가 이렇게 나오고요. 필터는 이렇게 따로 공급이 됩니다. 네, H 십삼 등급. 네, 그러니까 뭐 그냥 되게 높은 헤파 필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본체에 이렇게 들어있고, 본체 비닐을 벗겨 보면은 음, 캐리에어 미니 주연 샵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전원 잭 연결하는 부분이 있고요. 몇 볼트짜리냐? <clears throat> 어? 유에스비, 유에스비 타입입니다. 유에스비로 연결해서 쓸 수 있는 제품이다. 그 말인즉슨 뭐 차에서도 쓸 수 있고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면서 외장 배터리 연결해서도 쓸 수 있는 그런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자, 우선 필터가 있나? 어, 이렇게 돌리면은 어, 열리네. 어, 필터 하나 들어있구나. 여분으로 주셨구나. 이런 센스쟁이. 네, 필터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여기 보면은 안에 팬이 있습니다. 팬이 돌면서 이 필터를 통해서 필터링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전원 연결해 볼까? 전원, 전원은 어딨니? 꽂고 다시 재조립, 재조립하고. 네. 음, 바람이 부네요. 소리 들리시나요? 소리 들리시나요? 이 단계, 삼 단계. 어, 속도 조절이 되네요. 삼 단계까지 속도 조절이 됩니다. 어, 소리가 얼마나 큰지 데시벨 측정기 바로 들어갑니다. 너무, 너무 앞에 됐나? 자, 일 단계 오십 데시벨, 이 단계 오십삼 데시벨, 삼 단계 오십칠 데시벨 정도 나오네요. 솔직히 일 단계로는 쓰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소음 때문에 그렇게 스트레스 받을 일은 없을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단, 단, 요, 요 제품이 얼마나 공기청정을 잘해주는지 테스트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럼 한번 테스트하고 올게요. 잠깐만요.
자, 테스트 절차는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 양초 있고요. 양초 있고 공기청정기 있고 여기에 미세먼지 측정기 같이 있고요. 제가 이 불을 끄고 바로 요 투명 테이프가 발라져 있는 박스를 덮을 겁니다. 그럼 요 공간만 미세먼지가 있겠죠. 그러면 요 아이가 얼마나 열심히 잘 공기청정을 하는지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우선은 최대치로 틀어놓고요. 자, 순간의 찰나가 중요하다. 잠깐만요. 불을 끔과 동시에 덮어야 돼요. 보이시나요? 아, 넘어졌어. 그치? 그치? 됐다. 자, 한번 그러면 과연 미세먼지가 얼마나 빨리 정화되는지 볼 수 있도록 하죠. 참고로 요 미세먼지 측정기는 구십 초 누적치를 측정을 하기 때문에 올라가는 속도가 꽤나 걸릴 겁니다. 해당 부분 참고해 주시기 바래요. 네, 테스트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요 조그만한 녀석이 예, 거의 오백에 가까운 미세먼지 농도를 단 오 분도 안 되는 시간에 십 이하로 낮추는 그런 테스트 결과를 봤습니다. 괜찮은데? 생각보다. 네. 그래서 요 녀석 같은 경우는 저는 차에 놓고 쓸 계획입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사용 설명서 보니까 조금 확인할 부분이 있어서 말씀드릴게요. 취침 모드, 일반 모드, 분사 모드, 약, 중, 강. 각 모드에는 음이온 발생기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예, 참고하시고 나머지는 음이온 발생하고요. 그리고 테스트 도중에 조금 아쉬웠던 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차에 놓고 쓴다고 했잖아요. 차에 놓고 쓸 때 전원이 들어오면 알아서 켜지는 기능이 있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요걸 차에 놓고 쓰더라도 시동 걸고 켜줘야 되는 그런 수고로움이 있다. 만약에 강모드를 하려면 여러 번 눌러야 되는 수고로움이 있다 라는 부분이 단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요게 삼만 원 중반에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솔직히 차 안에 쾌적한 환경과 요즘 미세먼지, 뭐 바이러스 이런 것들 걱정 많은데 요거 하나 놓으면은 그래도 음, 안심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아무쪼록 오늘도 이렇게 캐리 에어 미니에 대해서 간단하게 개봉기 및 테스트 리뷰 영상 찍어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길 이상 만두였습니다. 그럼 명.